콜라 마시는 북극곰. 신형건. 엄마 북극곰이 서로 몸을 감싸고 잠든 아기곰 형제를 살살 흔들어 깨우더니 아빠 북극곰이 가져온 병을 내밀었어. 아기곰 형제는 그 병을 보더니 반짝 뜬 눈을 더 크게 번쩍 뜨고는 좋아라 받아 마셨지. 야, 콜라다. 정말 맛있다. 북극곰 가족이 콜라를 마시는 동안 저 아래 사람의 마을에선 눈부신 불꽃놀이가 한창이고 펑, 펑펑 축포를 쏘는 소리가 온 지구를 뒤흔들었지. 하지만 그 북극곰들은 텔레비전 광고에 출연하고는 달콤 쌉쌀한 콜라 몇 병을 모델료로 챙긴 대가로 그만 콜라 중독이 되고 말았대. 그래서 사람의 마을 가까이 와서 기웃대다가
이놈들아, 이젠 필요 없으니 썩 꺼져!
매몰차게 외치는 광고회사 경비 아저씨한테 쫓겨나고 여기저기 햄버거 가게 쓰레기통이나 뒤지고 다니는 딱한 신세가 되고 말았지. 만날 콜라만 찾으며 칭얼거리던 아기곰 형제는 엄마곰과 아빠곰이 주워다 준 콜라를 홀짝홀짝 마시더니 결국 이가 다 썩고 말았대. 북극곰을 치료해주는 치과가 없으니 아기곰 형제는 이젠 이가 아프다고 앙앙 울고 그 모습을 그냥 지켜보고만 있자니 엄마곰과 아빠곰도 눈물이 철철 날 수밖에. 요즘 북극의 빙산이 자꾸자꾸 녹는 까닭은 바로 텔레비전 광고에 출연한 북극곰 가족의 슬프디 슬픈 사연 때문이래. 온 입을 콜라로 적시고 온 몸을 콜라로 적시고 온 지구마저 콜라 거품으로 흠뻑 적시려는 사람들의 뜨거운 욕심 때문에 북극의 커다란 눈도 질금질금 눈물을 흘리고 있는 거래.